40일 작정기도 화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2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421장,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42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0절의 말씀, 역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0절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코팅을 해드린, 캡슐레이션 해드린 그 내용을 보면 말씀 계속해서 드린 대로 율법을 완성하는 그 일에 있어서 사랑이 핵심인데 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에 대한 6가지의 내용 중에 어제까지 우리는 살인을 처음으로 봤고, 그 다음에 오늘은 간음에 대한 내용, 그리고 내일은 이혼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살인과 간음과 이혼은 가정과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내에서, 때로는 피를 섞은 가정에서, 그 다음에 예수의 피를 섞은 교회라고 하는 가정 공동체에서 정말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즉 율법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두 번째 내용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제가 어렸을 때 우리 가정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저는 더 절실하고 더 간절하고 더 정말 해서는 안 돼야 되는, 제 스스로도 정말 믿음의 이를 악물고 유혹과 시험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말씀으로 제게 다가오는 말씀이라 더더욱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27절부터 시작되는 음욕의 마음에 관한 내용입니다. 마음의 분노가 살인으로 연결된 것처럼 이 두 번째 주님이 율법을 완성하는 그 일 중에 간음하는 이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14절과 신명기 5장 18절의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죠. 마음의 탐욕은 간음이다. 간음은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돼 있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구약에서의 간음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유부녀, 결혼한 여자나 남자 외에 다른 남자나 여자와 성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이제 27절의 내용이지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율법에 제7계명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냐? 그리고 10계명의 10번째 계명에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았냐? 너희는 그렇게 배웠지? 그렇게 들었지 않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28절에 이것이 새로운 해석입니다. 여러분, 이게 문자적인 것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약의 말씀이고 이것을 행하지 않을 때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다. 그가 어떠한 상황의 신분을 갖고 있어도, 그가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갖고 있어도 이것은 다른 선지자나 다른 어떠한 율법 교사가 한 게 아니고 이것은 바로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28절에 보면 구약과 비교해서 더 깊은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실제 간음한 행위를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자를 음행의 목적으로 보는 것, 음행할 목적으로 쳐다보고 마음을 품는 것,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자라고 하는 헬라어 귀네라는 말이 뭔가 하는 거예요. 처녀를 얘기하나 아니면 누구를 얘기하는 건가 살펴봤더니 결혼한 여자를 얘기합니다. 주께서 지금 28절에 말씀하시는 여자, 음욕을 품는 대상인 여자는 바로 결혼한 여자, 타인의 아내, 말씀드린 출애굽기 20장 17절과 신명기 5장 18절의 말씀에 이야기하는 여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여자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내 이웃의 아내도 탐하지 말라. 십계명 중에 십계명 10번째에 해당되는 거죠. 본문의 말씀이 여성에게 매료되는 것이 죄라는 말씀을 하지는 않습니다. 남자는 태생부터 여자에 대한 매료를 갖게 되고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간음할 목적으로 범법 행위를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간음이라고 하는 실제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마음의 의도가 그런 마음을 품고 여자를 본다면 그것은 간음죄를 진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누가 살겠어요? 누가 이 죄에 여러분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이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죠. 이 말씀은 누구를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 제가 힘듭니다, 설교하기가. 왜냐하면 여러분 분명히 들으세요. 오해하지 말고 들으셔야 돼요. 제가 어떤 주관적인 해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설교는 본문에 충실해서 하는 설교예요. 사실 그대로를 말씀하는 겁니다. 정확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은 눈으로 그 여인을 보고 마음으로 간음을 이미 한 겁니다. 주의 말씀은. 그러니 과거 율법에서는 남의 여인을 겁탈하거나 성폭행을 하지 않은 것이 당연히 율법에 규정된 내용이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약에 와서 주의 너희들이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소금과 빛인데 그 소금과 빛된 하늘나라의 자녀는 음욕을 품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하늘나라의 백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나이 드신 권사님이 자기 아들을 변호하면서 며느리에게, 피눈물을 흘리는 며느리에게, 남자가 사회활동을 하면 한 번쯤은 그럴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대수롭게 문제 삼고 그러냐고 제가 심방을 갔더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부목사 때. 또 오해하실까 봐 이야기하는데, 남자가 그럴 수 있는 겁니까? 활동을 하다 보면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어디에 기준을 두면, 지금 신약의 말씀의 기준을 두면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권사가 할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거부하거나 성경을 모르거나 예수의 가르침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에 다짐이 있지 않고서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 우리가 회개하마, 용서해다오, 정말 잘못을 저질렀구나. 말씀드렸죠? 참신자는요, 회개를 할 때 참신자인 겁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참신자이죠.
여러분, 이 일을 행할 때 구약에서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30절에 차라리 백체라고 하는 것은 온 몸의 지체를 얘기합니다. 100가지 지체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만약에 이 일을 했을 경우에 차라리 그 눈을 빼버리는 게 낫다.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눈 하나 없는 게 낫다. 안 보는 게 낫다. 옛날 말로 남자들 여러 가지 조심할 것 중에 손 조심하라고 그러죠. 손끝을 조심하라고. 그 손 차라리 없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게 문자 그대로 하시는 말씀이겠어요? 차라리 지옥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사생결단의 결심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실족시키다라고 하는 이런 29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헬라 말로 스칸달리조라는 말입니다. 스칸달리조라는 헬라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뜻이나 구원의 길에서 어떤 사람을 벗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하는 말씀은 뭐냐면요, 실족을 시키는 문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눈이 너를 실족케 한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만약에 너의 영혼을 실족하는 것이 신체 일부라 할지라도, 실족해 하는 것이 네 몸의 일부라고 한다 할지라도, 너의 구원을 이루는 일에, 네가 구원의 길을 가는 일에 네 영혼을 망가뜨는 요인이 된다면 그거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무슨 말이죠? 구원이 그 신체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더 정력을 가지고 더 힘을 가지고 자기의 남성됨을 과시하잖아요. 그것처럼 참 한심한 일이 없는 거죠. 주님은 반대로 얘기하시잖아요. 차라리 그 정력이 없는 게 낫다는 거예요. 너의 영혼을 위해서. 이것이 실족시키다라고 하는 스칸달리조라는 헬라어 말씀입니다.
여러분, 행위로서 사람을 실족해서도 안 되고 자기 자신을 실족시키셔도 안 되죠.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이루는 일에 어떠한 것도 방해가 되는 일이 있다면 그거 제하 버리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느 나라에서는 그러잖아요. 이런 간음행위를 하는 것이 들통나거나 도박하는 것이 들통이 나면 손을 자른다고 그러잖아요. 어찌 보면 그게 성경적일 수 있는 거죠. 십계명의 10번째 계명대로 탐욕이 곧 죄악입니다. 탐욕하는 것이 그 죄의 결과로 나타날 뿐이지 이미 탐욕은 그 죄를 잉태하고 있는 것뿐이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늘나라의 자녀, 소금과 빛된 하늘나라의 자녀는 그 마음의 의도마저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만큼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도록 주께서 성장하기를 기대하시고 또 촉구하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더 나은 의로운 삶을 살자고 하는 주님의 당부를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다잡고, 특별히 우리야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음욕이 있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아마도 이 말씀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혹시 모를 내 속에 꿈틀거리는 그런 음욕의 그 삶이 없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이런 설교를 앞으로 4번 더 해야 됩니다. 참 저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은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주님이 부르셨고 인정하셨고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주신 것이니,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이 하늘나라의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간구하심으로 응답받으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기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 구원을 위해 구원의 길을 가는 그 도상에 내 자신을 실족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부끄러우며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도록 보다 나은 의를 향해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병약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잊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보다 나은 의의 삶 가운데 가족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음욕에 관한, 간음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7계명과 10계명을, 10번째 계명을 다시금 재해석하시면서 하늘나라 백성의 차원이 다른 삶의 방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구원의 길을 가는 일에 실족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